얘 E 없어. 나이스. 나쁘지 않거든? 나 집 빨리, 빨리 가자, 집. 아니, 야! 오호, 좋아요. 근데 이제 와드 박으러 가기가 좀 무섭다. 시작! 이거 선레드 가야겠다, 이거는. 2렙갱 갈 수도 있다. 자르반이 2렙갱 조심요. 미드분 조심해라 이거. 그리고 방어 한번 갔다가, 아 근데 쟤네들도 쉔 있어가지고 좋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 선레드 갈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에바 에바 no no. 나 선레드 간다. 수고. 오, 조조됨, 조조됨. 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조졌다잉. 조졌네 진짜. 집 한번 끊으러 온다고 이걸? 아이고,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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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우 쉣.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어, 고맙다 유미야. 와우, 유미스. 좋아요. 좀만 더 쳐줘. 아, 조금만, 조금만 더 쳐. 까비. 자르반 레드 카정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해야겠다. 왜 와이? 풀이 없어. 초반 jungling 굉장히 느립니다. 조조됐습니다 진짜. 자르반 오나요? 아, 왔다. 피 못 봤다. 한 대 더 때려 이걸. 아, 조조됐네. 와줄 수 있는 사람.
자르반이 아닌데? 또 오면 진짜 죽는데? 우후! 수고연. 내가 간다. 내가 가지만.
퍼스트 블러드.
아, 씨벌. 아니, 쉔 뭐야, 이거. 아, 씨, 조졌네. 아, 쉔. 피즈 풀 빼긴 했어. 칼부 먹었니? 안 먹었지. 딱 봐도 내 칼부 제가 먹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칼부를 먹어서 내가 갈 수가 없어. 이거? Bottom? 가는 중. 안 될 듯. 쓰고. 3렙. 자르반이 한 개 없어. 씨, 정글도 못 돌고. 그래도 자르반은 자르반인데. 할 수가 없다. 내가 뭘 해도 이거는 윗정글은 털렸기 때문에 갈 필요가 없어. 그냥. 안 먹었으면 좋겠지만 안 먹을 리 없는, 안 먹으면 이상한 그런 거지 뭐. 피즈가 그거 없긴 하거든? 어? 아, 한 마리? 오케이. 이거 레넥톤 한번 봐줄까? 작골도 남겼니 설마? 아, 그러면 진짜 너무 매너 없는데. 아, 가는 중. 가자 이거. 간다. 얘 E 없어. 나이스. 나쁘지 않거든? 나 집 빨리, 빨리 가자 집.
아니, 야!
적을 처치.
오호, 좋아요. 아, 모데는, 야, 이걸 봐줘야지. 아, W 안 돌았으면 강 갈 뻔했어, 나. 나 블루 뺏겨? 도와줘. 나이스, 자르반, 좋아. 그게 너야. 이거 먹어, 이거. 블루 먹어, 미친놈아! 와, 저걸 안 먹네. 피즈. 와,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야. 이거. 아! 에바, 에바, 피즈 온다. 이거 좀 붙어줘야 돼. 근데 바이기 먹어야 되거든. 안 되네. 그거 안 뺐으면 내가 너를 어떻게 했을지도 몰라. 뭐 자르반이 뭐 하는 것도 없고 뭐 괜찮네. 이제 만나면 이기거든? 무려 2렙 차나는 레넥톤도 이겼다고. 풀분노 스택이었어. 진짜 오면 이깁니다. 용. 이건 어쩔 수 없어. 그 대신 내가 블루, 이번엔 내가 역으로 블루 쪽을 내가 탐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한동안 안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어 밀어. 나이스였죠? 이거 블루 먹는 중. 안 먹어? 내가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신신.
수고. 수고. 알잖아. W로 씹은 거 봤지? 이거야. 피지 올 수도 있으니까 살짝 더 빼. 요 정도에서 빼면은 판테온 무서워서 라인 먹어야 되고 그래서 안 오거든?
정글 레벨 3렙차. 진짜 이거 인정이다. 그렇게 말렸는데 아직도 있어. 봐 이게. 김오띵. 제가 먹습니다. 제가 먹어요 이거. 찹, 찹, Q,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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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mid나 top. 오, top은 안 될 것 같아. 이거? 재간둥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좋아요. 어? 이거 와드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야, 빨리 타라! 다섯 명 다 모임, 다섯 명 다 모임. 최강자들 다 모임. 후후! 후후. 아, 이걸 끌고 갔어?
적을
야, 빼피. 이거 한 대만 쳐. 오케이, 나이스. 빼피. 최강자들, 최강자들. 가는 중. 이 새끼 맵 안 봐. 깡이 좋은 거야. <laughs> 맵을 안 보는 거야. 미친놈이에요. 뭐, 나 궁 10초. 아니, 궁 10초. 아니, 야. <laughs> 맵을 안 봐서 이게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는 게 말이 돼? 쟤 카정하러 왔다고? 아, 이거 에바다. 아, 4명. 어허, 살짝 아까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이, 뭐하냐. 맵을 안 보냐? 애들이 왜 이렇게 맵을 안 볼까? 오케이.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내가 너 살려준 것 뿐이야. 살려준 것 뿐이야. 궁 10초. 아, 죽겠다, 그거. 집 끊으면 대박. 나이스. 먹으러 가야지. 도와줄 사람. 도와줄 이쁜이 구함. 아, 이뿐이 없어요? 있나 보네요. 와드까지. 핑와 여기 왜, 야, 얘네들 핑와 잘 깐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먹어주고, 둘, 셋, 넷 해주고, 계속 받고, 하나, 와드, 둘, 셋, 넷 숨어주고. 블루 먹고 온다. 화났어. 제일 만만해 지금. 뭐 맵상에서 쟤밖에 만만한 애가 없어. 이거는 W 이번에 2선마 가자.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너 벌써 먹었어? 야, 뭐야? 너 먹었대. 나이스. 여기 있어야지. 고마워. 풀까지 빼줬어. 고마워요. 아, 근데 바람용 먹힌 건 너무 아픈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미가 대신 죽다니. 이거 밀어. 간다, 간다. 걸어서 간다. 이거 가.
제압되었습니다.
어? 빼. 풀 뺐다. 내 거, 제 거 하면 내가 이득이야. 왜냐면 난 궁이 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45초. 아, 피즈는 진짜 너무 사기야. 갱가기가 싫어. 갱가기가 싫어. 갱가기가. 응? 너 혹시 전령도 먹니? 오브젝트 다 챙기는 그런 정글이야? 아, 내가 바람용은 먹었어야 됐는데. 아, 너무 안일했다. 템 졸라 잘 나옴. 다 뒤짐. 딱 돼. 아, 풀 뺐네. 진짜. 살짝 빼서 먹어줘야지. 또 top 밀어야지. 고마워요.
아, 이거 모데 이거 top이나 bottom 밀었어야지. 아유, 전령 풀고 가지. <laughs> 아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와드를 맨날 안 바꿔. 해봐. 아, 이거 그걸 못 미냐. 아, 진짜 이거. 아, 그 대포를 못 먹으면 어떡함? 손가락 어떻게 된 거 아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top 미슴 top. 나 가줌. 궁 있긴 함. 누구든지 가줄 수 있음. 아니, 애들이 풀이 다 있어. 어떡해. 풀이 다 있어. 슈벌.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밀러 가자. 이거 밀러 가자 이거. 아니, 내가 풀뱅에만 몇 명이야. 가자, 이거 밀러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더 밀까 우리? 좋아요. 어우, 백핑. 백핑. 나 바위게 먹으러 가야 됨. 아이, 뭐야 이거.
적을 처치.
되지? 오케이, 가는 중. 빨리 와 그럼. 미친놈들아. 판테온 궁 쓰고 올 거야? 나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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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학살 중입니다.
쳤다 했어요. 지는 쳤어요.
어우, 먹어 이거. 먹었지? 아유, 모데카이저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호이. 오, 존내 아파. 역시 라나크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나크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나크툰 이거 잡어. 재간둥이 쓰겠죠? 아, 까비. 뿜! 뺨! 어? 오. 안녕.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아. 이런 판 너무 좋아. 아, 새로운 내가 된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할 거 없으니까 일단 아군 블루 핑 찍어주고 좀 버프가 나오면 버프를 먼저 먹어요, 님들. 와, 카이사 너무 세. 일단 여기서 바위게 먹을 준비나 하자. 도와줄 준비를 하고. 응? 바론 시야는 중요하니까. 공포 찍어야 돼 이거. 있니? 못 도와줘. 잡어? 와, 잡으면 인정이긴 한데. 궁이 13초. 아, 데마시아 당해버렸고. 유미, 하지만 유미 나이스. 보자 이거. 갑시다잉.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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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오케이. 아, 아까워? 아, 뭐야? 아! 씨벌. 아이, 씨벌. 오케이. 아, 근데 bottom 막으러 한 명이 가야 그게, bottom 막으러 누군가 가야 이게 되는데. 어, 나이스. 정글이 가네. 아니, bottom 막으러 어떻게 정글이 갈 생각을 해?
A few moments later.
어, CS 하나. 어우, 야, 이 친구 좀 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풀 뺐죠? 아, 그냥 공포 걸리기 싫으면 빼야돼. 공포 걸리기 싫으면 빼야돼. 뭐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와, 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궁 꺼? 아, 재간둥이 믿고 진짜 이렇게 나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요? 캐리. 진짜 캐리다 이거는. 아, 초반에 그렇게 말렸는데. 예. 아이고, 나한테 주는 것도 있어야 돼 이거. 아, 왜 없어. 카이사 bottom이 잘했어. 나 줘야지. 나 들었어 소리 하나.